자, 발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 둘레 길이가 16인 부채꼴 중에서 그 넓이가 최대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호도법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죠. 자, 이 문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한 가지는 어떤 방법이냐면 2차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이고, 한 가지는 산술기하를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부채꼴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채꼴을 그려보고 반지름의 길이를 R, 그리고 여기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둘레 길이가 16이라고 했죠. 그럼 2R 더하기 L이 16이 됩니다. 그리고 넓이라는 건 2분의 1 RL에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2차 함수를 활용하는 건 어떤 거냐? 대입을 하시면 돼요. 정리를 해서. 그래서 2분의 1 R 곱하기 16-2R, L 자리에 넣었죠. 이거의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최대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2분의 1 이렇게 약분을 하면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8r이죠. 그래서 2차 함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r-4의 제곱 16만큼 더했으니까 16만큼 빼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16이 되겠죠. 그래서 r이 4, r이 4라면 l은 8일 때 최대가 됩니다. 그럼 그때 중심각을 세타라고 하면 그때 중심각 세타는 호도법의 정의에 의해 호의 길이를 얘로 나누면 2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두 번째는 요 과정에서 산술기하를 써보도록 할까요? 자, 똑같은데 2분의 1 RL이고 합이 있고 곱이 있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산술기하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2R 더하기 L이라는 건 2배의 루트 2R 곱하기 L과 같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게 16이니까 약분하면 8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2RL이 88, 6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RL은 2분의 1 RL은 16보다 작거나 같아서 최대값은 16이 나옵니다. 그러면 최대는 등호가 성립할 때니까 산술기하에서 등호는 2R이 L일 때 성립하죠. 그러면 R분의 L이 2니까 세타가 2일 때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술기하는 세타를 찾게 되면은 그냥 여기에서 바로 구할 수도 있어요. 요거만. 왜냐하면 요렇게 되니까 등호가 성립할 때가 최대일 거니까.
됐죠? 그래서 넓이까지 구하라고 하면 끝까지 구해야 되지만 중심각만 구하라고 하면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산술기하 쪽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풀었습니다. 자, 17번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A, B, C, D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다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진동의 중심을 먼저 볼 거예요. 3과 마이너스 1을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중심에 있는 게 요게 진동의 중심이죠. 그래서 진동의 중심이 1이니까 D가 1이라고 바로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위로 두 칸, 아래로 두 칸을 가고 있으니까 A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A가 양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A도 2라고 구할 수 있겠죠. 자, 코사인은 잘 생각하세요. 코사인은 시작이 여기서 시작이 되겠죠. 근데 요만큼 갔으니까, 즉 8분의 5파이만큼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x축으로 8분의 5파이만큼 갔다라고 하면 되겠죠. 맞나요? 그래서 C가 8분의 5파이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다 나올 수 있어요. 즉 주기만큼 주기에 n 더해준 거는 전부 답이 됩니다. 그러면 주기도 먼저 찾아야 되겠죠. B를 찾아볼게요. 한 번 나올 때, 즉 5분의 8에서 5분의 25까지가 한 번이니까 원래 기본 주기를 B로 나눈 게 8분의 20파이, 즉 4로 나누면 2분의 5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파이 없어지면은 B는 5분의 4라고 나오겠습니다. 됐나요? 즉 여기 자리에 C를 다시 한번 보면은 C는 2분의 5n 파이가 되면 전부 다 답이 돼요. 근데 문제에서 C가 0에서 파이 사이라고 했으니까 n에 0이 들어가면 8분의 5가 답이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C는 하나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C는 최소 여러분들이 하나를 찾고 거기에 주기에 n배한 것들은 전부 다 답이 된다라는 거. 근데 조건이 있으면 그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B, C, D 찾았으니까 A, B, C, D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 요거는 없어지고 요거, 요것도 없어져서 파이라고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제가 봤을 때 D는 하나예요. 어떤 문제가 나와도. 하지만 A와 B와 C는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아래쪽의 조건을 항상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18번 보겠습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거일 때 우리가 영어에서도 관용적인 표현이 있듯이 수학에서도 관용적인 표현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누구일 때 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의 해석은 합과 곱이죠. 즉 두 근의 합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a가 되고 두 근의 곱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a제곱이다. 찾아놓고 시작하면 돼요. 자, 그러면 합과 곱이 있으니까 이거 보면은 뭐 생각나는 게 많죠? 1번식, 2번식이라고 했을 때 1번식의 양변을 제곱하면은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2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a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일 거고 빼 더하기 2배의 마이너스 a제곱은 a제곱이네요. 따라서 3a제곱은 1이니까 a제곱은 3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라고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자, <clears throat> 각변환으로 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응용 문제라고 하면 19번 같은 형태가 되겠어요. 19번은 각을 더해서 90이 되는 쪽에 주목을 합시다. 즉 사인 제곱 89라는 거는 사인 얘를 이제 볼 건데 사인 89도라는 걸 사인 90도에서 1도 뺀 걸로 볼 거예요. 그럼 각변환을 하면은 90도는 여기 플러스 y축에서 마이너스니까 1사분면 방향이죠. 그럼 부호는 양수, 사인은 y축 기준으로 왔다 갔다 했으니까 코사인 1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코사인 제곱 1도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럼 사인 제곱 1, 코사인 제곱 1 합쳐서 1이겠죠. 사인 제곱 2, 코사인 제곱 88도 해보면 1이겠죠. 요런 식으로 1이 쭉 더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합쳐서 90이니까 45의 좌우까지 되겠죠. 즉 44, 46까지. 그래서 이런 게 44개, 1부터 44까지니까. 근데 45는 따로 더할 게 없어요. 그런데 45 알고 있죠? 2분의 루트 2라고. 그래서 이거의 제곱. 따라서 2분의 1 더하기 44니까 88에서 2분의 89라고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변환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내는 문항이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20번 문제. 방정식은 추천하는데 부등식에서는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직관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문제에서 풀라고 했으니까 얘네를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방정식은 다른 방법으로 풀려요. 근데 부등식은 아무리 봐도 얘가 제일 간단한 것 같습니다. 자, 사인의 그래프를 빨간색으로 표현을 할게요. 그리고 코사인의 그래프는 파란색으로 표현을 할게요. 그래서 자, 코사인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을 찾으라고 하니까 여기서 여기 사이가 되겠죠. 포함이 안 돼야 되죠. 죄송해요. 그럼 여기는 알고 있어요. 4분의 파이라고. 여기도 직관적으로 그냥 그림 똑같이 됐다라고 하면 4분의 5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4분의 파이에서 x가 4분의 5파이 사이에 있으면 된다. 이런 직관의 영역에서 풀기 때문에 좋은 문제는 아닙니다. 만약에 얘가 방정식으로 나왔다면 그나마 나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양변을 코사인으로 나눠줄게요. 코사인이 0이 아닐 때, 코사인이 0이면 사인도 0인데 그럴 일은 없죠. 그런 근은 없습니다. 따라서 코사인이 0이 아니라고 가정을 하면은 1은 탄젠트 x가 되죠. 이렇게 해서 푸는 문제예요. 방정식은. 그래서 이건 직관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지만 얘 같은 경우는 직관으로 요걸 구할 수밖에 없죠. 왜냐고 물었을 때. 그래서 그닥 좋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나왔기 때문에 풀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